한 주간의 핫한 소식만을 모아서 전달해드리는 오한마. 오늘의 함축 마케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전국 극장 인질 마케팅. 영화 인질이 이색 마케팅으로 예비 관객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요. 이전에도 카카오 채팅을 통해 사건을 추리하는 방식의 구해줘 황정민 인터랙티브 카카오톡 채팅 이벤트를 진행하여 첫날 4만 명 이상 접속하면서 서버 다운되는 등 반응이 좋았어요. 이번에는 화장실 거울에 인질 황정민 투명 스티커와 함께 코로나에 인질이 되지 않게 손은 깨끗이 라는 문구로 재미를 주었어요. 또한 극장 로비에 설치된 황정민 등신대를 이용한 SNS 이벤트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면서 앞으로 더 좋은 반응이 기대되고 있어요. 끄랍칩스 랜선 파티. 꽃게랑이 새로운 컨셉 끄랍칩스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끄랍칩스는 최근 유행하는 일종의 부캐 마케팅이에요. 끄랍칩스 영상은 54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으며 제품도 하루에 1만 5천 개씩 팔리고 있다고 해요. 이번에는 빙그레가 소비자 참여형 이벤트로 메타버스에서 70명을 초청해 한국 진출 성과 보고의 랜선 파티를 열었어요. 세계관을 가상에 구현하면서 한 단계 더 진화한 마케팅을 선보이며 더 기발하고 재미있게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겠다고 밝혔어요. 롯데칠성 맥주 오디션 개최. 롯데칠성 음료는 중소형 수제 맥주사의 활성화를 위한 수제 맥주 오디션을 위해 수제 맥주사를 모집한다고 해요. 최종 선정된 10개 수제 맥주는 캔 제품 생산부터 유통 채널 입점 지원까지 전 과정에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 오디션은 참신한 레시피를 가졌으나 생산과 유통이 어려운 중소형 수제 맥주 brewery incubating을 위해 기획됐다고 해요. 롯데칠성 음료는 브루어리와 소비자 간 소통 창구를 마련하는 동시에 다양한 맥주를 원하는 소비자를 충족시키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10시의 마케팅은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팔로우 버튼을, 내용이 좋았다면 하트 버튼을, 문의사항이나 의견은 DM으로 언제든지 환영합니다.